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업혁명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볼게요. 산업혁명은 많이 들어봤죠? 지금 몇 차 산업혁명이 시작됐어요? 그쵸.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됐다고 얘기하는 우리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죠. 그럼 이 산업혁명은 무엇이냐? 알아야겠죠. 같이 공부 한번 해봅시다. 자, 산업혁명은 어, 기계의 발명, 기술의 혁신, 이것으로 생산 방식이 바뀐 겁니다. 옛날엔 집에서 손으로 만들었다면 이제 공장에서 기계를 돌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공장에서 기계를 돌려서 물건을 대량 생산하게 된 것, 이게 산업혁명입니다. 그러면 기계도 만들어져야겠고, 그렇죠? 공장에 와서 일할 사람도 필요하겠죠. 이러한 과정들이 일어나는 그런 모든 것들을 산업혁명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산업혁명이 가장 먼저 일어났던 나라는 어떤 나라죠? 맞아요. 영국이에요. 영국. 자, 영국하면 영국의 상징은 빅벤. 아시죠? 시계 있는 거. 그걸 상징하는 게 뭐죠? 정확한 시간. 그걸 상징하죠. 그러니까 산업혁명은 이제 사람들이 어, 공장에 기계를 돌리다 보니까 시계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왜 하필이면 영국에서 시작됐을까요? 자, 첫 번째, 영국은 우리 예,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명예혁명으로 입헌군주제가 실시되면서 굉장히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그림에서 나왔던 것처럼 어, 인클로저 운동이 시작돼요. 이 인클로저 운동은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양이 사람을 잡아먹은 사건. 이게 뭡니까? 진짜 양이 사람을 잡아먹겠어요? 아니죠. 농사를 짓는 것보다 양을 길러서 그 털, 그 양모죠. 뭐 모직물, 이거를 만드는 게 더 돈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농사를 안 짓고 농사 지어야 할 땅에 사람들을 내보내고 양을 키우기 시작하죠. 어, 땅이 없으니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농사 지을 땅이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더 이상 어, 이곳에 있지 못하고 일자리를 찾아서 다른 도시로 이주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서 나중에 이제 노동자들이 돼요. 네, 인클로저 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기계를 발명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 어떤 기계들이 발명됐냐면, 자, 산업혁명의 가장 먼저 시작은 면직물일까요? 모직물일까요?
자, 사람, 사람들이 입고 다니기 뭐가 더 편해요? 맞아요. 면직물입니다. 모직물은 예쁘긴 하지, 예쁘고 따뜻하긴 하지만 실용성이 떨어져요. 왜냐면 빨면 막 줄어들고 변형이 일어나죠. 근데 여러분들 맨날 입고 다니는 그 체육복이라든지 안에 입는 속옷 같은 거 다 뭐예요? 그게 면입니다. 면. 왜 면이에요? 빨아도 빨아도 줄어들지 않고 튼튼하고 빨리 마르고 색 입히기도 좋고. 이래서 면직물에서 사람들이 면직물의 수요가 증가합니다. 면으로 만든 물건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많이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면을 뽑아내는 게 이 목화 솜에서 뽑아냅니다. 그러니까 솜에서 이걸 뽑아내기가 굉장히 사람 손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 목화 그 털 솜에서 실을 뽑아야 되니까. 자, 근데 이때 방적기, 실을 뽑는 기계가 발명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죠. 자, 그러면서 그 뽑아낸 걸 가지고 이제 직물을 짜죠. 방직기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사람이 손으로 돌리면 되게 힘들죠? 그래서 이제 동력기관인 증기기관이 나옵니다. 이 끓는 물이 주전자에서 뚜껑이 다닥다닥 움직이더라. 이, 아, 수증기를 이용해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증기기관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방적기와 증기기관이 나오면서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게 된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 차 산업혁명으로는 이제 전기, 통신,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이 발달되면서 어, 대량 생산에 불을 뿜습니다. 자, 특히 이런 뭐 에디슨의 전기 같은 거, 그 다음에 전화, 장거리에서 통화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자동차가 개발됐다라는 것은 멀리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교통통신이 이 차 산업혁명을 불을 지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포드주의입니다. 이건 뭐냐면 어느 나라 자동차죠? 그죠? 미국 자동차 포드주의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대량 생산이 가능하면서 자동차 만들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오래 걸리고. 근데 이걸 분업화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문짝을 만드는 사람 계속 문짝만 만들고, 시트를 만드는 사람 계속 시트만 만들고, 그걸 조립하는 사람은 계속 조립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분업화, 기계화가 발달하면서 자동차가 대중화되게 된 거죠. 이것을 포드주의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서 자기 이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면서 자기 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일만 하니까 빨라지고 그것만 하니까 효율적이죠. 근데 그거의 문제점은 뭐예요? 만약에 내가 다쳤어. 그런데 나는 조이는 것만 하면 돼. 그러면 다른 사람으로 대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어찌 보면 한편으로는 인간이 좀 나약해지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자, 이 컨베이어 벨트 자동화의 완전 상징이죠. 물건이 가면 내가 할, 만약에 조이는 건, 조이는 걸 한다. 그럼 빼내서 조이고 다시 올리고, 빼내서 조이고 다시 올리고. 컨베이어 벨트가 굉장히 이 산업혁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산업혁명의 장점은 뭡니까? 자, 여러분들 뭐 면으로 된 뭐 흰 티 하나 없는 친구들 없죠. 대량 생산의 풍요로움입니다. 공장에서 막 찍어내니까 금방금방 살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어, 기계를 가지고 있는 그 공장장들은 굉장히 많은 부를 획득했습니다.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팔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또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여러분들도 어디 이동하기 좋게 됐고, 그 다음에 전화만 한 통하면 물건이 가져오기도 되고, 그래서 굉장히 편리해지게 됐죠. 자, 여러분들 맨날 택배로 집에서 다 받잖아요. 편리하죠. 물건도 빨리빨리 구할 수 있고. 자, 근데 이거의 문제점이 있죠. 산업혁명의 문제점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도 같은 오늘날의 뭐 빈부격차라든지 환경오염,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이 산업혁명에서 시작됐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늘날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죠. 그렇죠? 공장 맨날 돌려야 되니까 당연히 환경오염 일어나죠. 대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 온갖 오염이 많이 발생해서 진짜 나중에는 정말 방독면을 쓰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우리도. 그럴 정도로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죠. 그 다음에 무분별하게 이거 개발하다 보니까 산 같은 것도 감소하게, 자연이 감소하게 되고 인위적인 것도 많이 만들다 보니까 그거에 따른 이제 문제점도 발생해서 이제 바이러스 같은 것도 어, 전염병도 돌게 되는 거죠. 산, 환경오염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 영화인데 이거 보면 이 사람은 그 노동자예요. 그래서 계속 조이는 일만 하게 되죠. 그래서 계속 조이다 보니까 이제 정신병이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길거리를 가다가 여자 어, 엉덩이에 치마인데 거기에 볼트 모양 단추가 달렸었어요. 이 사람이 이게 조이는 일만 하니까 이것도 조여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 여자의 엉덩이를 만지게 돼가지고 감옥에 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찰리 채플린의 모던 타임즈는 이 산업혁명의 어, 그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그런 작품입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보세요. 자, 그다음에 가장 큰 문제, 노동자, 노동자 문제죠. 이 어린 아이들을 데려다가 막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씩 일을 시켰다고 합니다. 왜 하필 어린아이들이었을까요? 그렇죠. 어른들보다는 임금이 싸고, 그 다음에 이런데, 어, 좁은 곳에서 석탄을 가져온다던가 이런데 일시키기가 좋죠. 그래서 막 다섯 살, 여섯 살 되는 그런 애기들을 데려다가, 어, 공장에 일을 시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안 좋은 모습들이 산업혁명의 문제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아동보호법 이런 거 나타나게 됩니다. 자, 다음에 산업혁명의 마지막 가장 큰 문제, 빈부격차죠. 빈부격차. 네, 지금도 빈부격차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부자는 계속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게 되고, 특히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생산되면서 빈부격차가 생기게 됩니다.
자, 다음 산업혁명 마지막 문제, 식민지 쟁탈전이죠. 많이 생산했으니까 그걸 팔아야 되니까 이제 제국주의가 이제 발, 이것 때문에 발달이 됩니다. 식민지를. 자, 다음에 이 자본주의 문제가 너무 심각하니까 자본주의 문제가 심각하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노동자들의 권위를 어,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제 등장한 게 공산주의죠. 어, 노동자들이여 단결해라. 어, 우리가 우리의 권리를 찾자 이러면서 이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에 대해서 대항해서 나온 게 공산주의 사상입니다. 이 마르크스가 어, 주장한 거죠. 이런 것들이 산업혁명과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산업혁명은 오늘날 우리 사회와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역사지 않은가 싶습니다. 감사합니다.